광주 소셜 아트 페스티벌이 여러분의 안방으로, 여러분의 손 안으로 찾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엄작가의 예술TV입니다. 안녕하세요. 엄작가의 예술TV입니다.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드릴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. GSAF 광주 소셜 아트 페스티벌이 통과되었습니다. 이 페스티벌은 기본적으로 세 가지의 개념이 융복합된 페스티벌입니다. 첫 번째는 아트 캠핑입니다. 캠핑장인데 일반적인 캠핑이 아니라 예술을 캠핑처럼 즐기고 만날 수 있는 그런 컨셉이 하나가 있고요. 두 번째는 퍼포먼스입니다. 세 번째는 소셜 플랫폼 기대해 주세요. 모든 작가님들의 퍼포먼스 자체는 거의 24시간 가까이 archiving이 될 거고, 또 때에 따라서 작가 실시간 인터뷰라든가 아트 토크쇼라든가 이런 것들이 함께 이루어질 계획입니다. 그래서 이 퍼포먼스가 끝난 이후에는 그것 자체로 전시가 바로 이어지게 됩니다. 그 결과물들이 전시장에 그대로 남게 되는 겁니다. GSAF 올해 첫 회를 개최하게 되었고요. 아직 넘어야 할 산들이 좀 있지만은 분명한 것은 GSAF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로 뻗쳐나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고요. 오늘 최종적으로 선정 결과를 듣고 굉장히 힘이 났습니다. 왜냐하면 보통 이런 일을 만들 때 떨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더 많습니다. 노력하고 고생한 좋은 결과가 나오게 되어서 좋습니다. 이제는 좋은 결과로서 보여지는 것, 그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. 물론 과정도 굉장히 중요하고요. GSAF 작가님들에게 텐트를 제공해드립니다. 이 텐트 안에 작가의 공간을 꾸미기도 하고 드로잉을 걸어놓기도 하고 작품을 놔두기도 하고, 또 텐트 외벽에는 자유롭게 페인팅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해드립니다. 그래서 작가의 어떤 모든 어떤 개성들을 보여줄 수가 있고 원래의 작품, 창작 작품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영상으로서 송출이 되고 또 archiving이 된다는 것. 그리고 중요한 것은 언제 어디서라도 스마트폰을 통해서 이런 현장들을 볼 수가 있고 감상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도 관심 있으시면은 나중에 또 제가 이런 영상을 올릴 건데요. 계속 예의주시해 주시고 더 정확한 구체적인 디테일한 내용들은 추후에 좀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광주 소셜 아트 페스티벌, 광주 소셜 아트 페스티벌 제1회 광주 소셜 아트 페스티벌 여러분에게 다가가겠습니다.
이렇게 한 발 한 발 조금씩 다가가겠습니다.
여기까지 엄작가의 예술TV였습니다. 구독과 댓글은 엄작가의 창작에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